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원도 원주시 중앙동에 위치하는 혁신로데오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입니다. 교통 인프라 설명드립니다. 수도권인 서울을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 매매 토지가 위치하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영동고속도로 둔내아이씨로 이동합니다. 영동고속도로 둔내아이씨의 모습으로 고속도로 이용 시 서울에서 약 한 시간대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케이티엑스 고속열차 역인 둔내역으로 이동합니다. 고속열차 이용 시 둔내역에서 청량리역은 약 오십오 분, 둔내역에서 강릉역은 약 사십여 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둔내역 옆으로는 둔내면사무소, 둔내농협 하나로마트 등의 생활인프라가 잘 구성된 둔내 시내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둔내역과 둔내 시내에서 약 오 분여 거리에 위치하는 구 현대성우리조트인 웰리힐리파크로 이동합니다. 웰리힐리파크의 모습입니다. 골프장, 스키장, 호텔, 콘도미니엄 등의 종합휴양시설이 위치하는 지역입니다. 전국에서 사계절 많은 사람들이 즐겨 찾는 웰리힐리파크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매매 토지가 위치하는 삽교리의 모습입니다. 영동고속도로 둔내아이씨, 둔내시내, 둔내역, 웰리힐리파크, 자동차로 약 오 분에서 십여 분의 거리에 위치합니다. 매매 토지 주변의 영상입니다. 주변은 전원주택, 펜션, 카페 등의 휴양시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매 토지의 용도는 전원주택, 카페, 펜션 등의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계속해서 항공 영상입니다. 뒤로는 야산, 앞으로는 계곡, 전형적인 배산임수의 토지의 모습입니다. 계곡을 바라보는 방향이 동쪽 방향입니다. 바로 옆에서 들려오는 계곡 물소리에 당장이라도 발을 담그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물소리가 시원합니다. 이 계곡물의 상류에는 오염원이 없기 때문에 그냥 마셔도 될 정도로 깨끗하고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는 토지는 찾기 힘들 것입니다.
계곡을 앞에 두고 전원주택이나 펜션을 짓는다면 정말 멋진 계곡과 함께 전원생활을 즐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한 사람이 구입하기에는 금액이 커서 부담이 되신다면 뜻이 맞는 형제분들과 함께 전원주택을 짓거나 계곡을 테마로 하는 사업 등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주변은 편안한 풍광이 너무 좋은 곳입니다. 나만의 쉼터 공간으로 편안하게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네요. 주변은 조용하고 편안한 느낌의 토지입니다. 이제는 자연에서 치유하는 삶을 살고 싶지 않으신가요? 도시 근교에서 사시면서 여유를 즐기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 이쁜 마을에서 또 하나의 행복을 꿈꾸시는 분은 누구일까요? 시내에서 가깝지만 오지 느낌이 나는 토지입니다. 토지 옆쪽으로는 작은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간에 잠깐 보고 전화하셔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물론 바쁘신 것은 이해하지만 그래도 내가 땅을 사거나 부동산을 매입할 때에는 이 정도의 십 분에서 이십 분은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내방하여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매매 토지의 모습입니다. 매매 토지의 지목은 임야입니다. 지목은 임야이나 전 수준의 완경사지의 토지입니다. 본 매매 토지는 지목이 임야로 임야의 장점은 농지인 전이나 답과 비교하면 건축을 위한 농지 전용이나 산지 전용 시 산지 전용 비용이 농지 전용보다 약 삼분의 일 가격으로 비용이 저렴한 장점이 있습니다. 매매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의 면적은 약 사백사십칠 평으로 직사각형의 토지로 계곡을 길게 접한 토지로 전원주택 두 채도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가장 중요시하는 매매 토지의 평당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전체 매매 가격은 일억 천백칠십오만 원입니다. 주변의 시세와 비교하면 저렴한 가격으로 매물 의뢰된 토지로 많은 관심이 필요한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의 단점 두 가지 설명드립니다. 첫 번째는 전원주택 한 채 건축은 현 상태로 전혀 문제없지만 일부의 토지에는 정지 작업이 필요한 토지라 생각됩니다. 약간의 토목 공사가 필요한 토지입니다. 두 번째는 매매 토지에서 계곡과 도로 건너편으로 작은 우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작은 우사라 제가 임장 시에는 냄새는 아예 안 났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약 육 평의 농막과 약 사 평의 원두막도 포함한 가격입니다. 현재 원주막과 농막 앞으로 약 이백여 평은 거의 평지 수준의 토지입니다. 현재 원두막과 농막 뒤편으로는 약간의 토목 공사가 필요한 토지입니다. 영상에서 보이듯이 원두막 뒤편으로 나무만 제거하고 정지 작업만 완료하면 상당히 좋은 토지로 변모가 가능한 토지입니다. 주위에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 등이 많고 농막을 사용할 수 있어 주말농장용 또는 휴식공간으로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매매 토지의 지목은 임야입니다. 지목은 임야이나 전수준의 완경사지의 토지입니다. 본매매 토지는 지목이 임야로 임야의 장점은 농지인 전이나 답과 비교하면 건축을 위한 농지 전용이나 산지 전용 시 산지 전용 비용이 농지 전용보다 약 삼분의 일 가격으로 비용이 저렴한 장점이 있습니다.
매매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의 면적은 약 사백사십칠 평으로 직사각형의 토지로 계곡을 길게 접한 토지로 전원주택 두 채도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가장 중요시하는 매매 토지의 평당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전체 매매 가격은 일억 천백칠십오만 원입니다. 다음은 매매 토지의 지상의 모습입니다. 매매 토지와 접한 약 삼 미터의 아스콘 포장 도로의 모습입니다. 대형 차량도 충분히 진입이 가능한 도로의 모습입니다. 매매 토지로 진입하는 다리의 모습입니다. 다리에서 바라보는 계곡의 모습입니다. 현재는 갈수기이나 상당히 많은 계곡물이 흐르는 모습입니다. 매매 토지는 계곡을 약 사십 미터 넓게 낀 토지입니다. 여름철에는 상당히 유용하게 활용이 가능한 계곡의 모습입니다. 작은 다리를 건너간 매매 토지의 모습입니다. 토지 옆쪽으로는 작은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주변은 조용하고 편안한 느낌의 토지입니다. 원두막의 모습입니다. 여름철에는 시원한 계곡 물소리와 함께 휴식 공간으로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나만의 쉼터 공간으로 편안하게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네요. 계곡을 앞에 두고 전원주택이나 펜션을 짓는다면 정말 멋진 계곡과 함께 전원생활을 즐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본토지는 도로 조건 및 입지 조건이 양호하여 투자용으로 보시거나 또는 다용도의 건축부지로 활용하시기에 적합합니다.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